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사 이홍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의 브랜드가 돋보이는 패키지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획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슨 목적으로 이 패키지 박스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그 목적에 합목적적으로 박스가 기획이 돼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나머지 과정들은 정해진 것들을 따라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기획과 컨셉 디자인 그리고 재료 선택, 이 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두가 다 열심히 패키지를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서 어떻게 차별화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형태든 뭐 색상이든 어떤 다른 디자인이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디자인 회사의 패키지 디자인을 맡기는 노하우. 첫 번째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박스 구조를 만들고 또 재질도 새로운 걸 쓰고 형태도 바꾸고 뭐 형식이라든가 후가공, 인쇄라든가 다양한 방식의 새로운 것들을 이제 적용하는 것인데요. 이 방법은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꼭 해야 될 상황이라면 뭐 저렴한 어떤 뭐 디자인 회사나 뭐 이런 곳에서 진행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비용이 좀 높더라도 실력이 검증된 그런 디자인 회사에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의 여유가 충분할 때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기존의 박스를 참조하고 일부만 좀 변경 개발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차별화와 브랜딩 전략에 필요한 그 중요한 부분만 한두 가지 정도 개발하고 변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기존 박스를 거의 참조해서 그대로 만들고 그래픽 디자인, 그 겉에 디자인, 인쇄 디자인만 바꾸는 거예요. 패키지 박스 초보자와 그 소상공인분들에게는 이렇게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방법이 될. 그리고 이제 사이즈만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래픽 디자인만 잘 적용해도 완전히 그 다른 느낌의 패키지 박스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초보자가 처음에 패키지 박스를 만들 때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가 있을까요? 자, 우선 예산이 이제 충분할 경우에는 패키지 디자인 전문 업체에다가 맡기는 게 좋아요. 비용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이제 디자인 회사도 아니고 프리랜서 디자이너에게 맡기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디자이너분한테 물어보세요. 박스 공장 혹시 뭐 잘 아시는 데 있는지, 그러면 그냥 그분에게 소개만 받아서 진행을 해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달을 하실 때는 원하는 느낌의 그 비슷한 박스가 실물 샘플을 확보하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이제 실물 샘플 확보가 어렵다라고 하면 인터넷에서 그 패키지 박스, 그 원하시는 패키지 박스의 이미지들을 이렇게 잘 캡처하거나 뭐 다운받아서 모아서 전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종이 종류는 충분히 이제 직접 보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직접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직접 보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타 패키지들을 가장 저렴하게 제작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산시장에 가시면은 대부분의 패키지들이 있어요. 여기 이런 비닐에다가 실크로 그냥 잉크를 구멍이 그 틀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잉크를 올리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는 기존에 만들어진 제품에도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량으로도 뭐 몇백 개 정도도 실크 인쇄 진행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크 인쇄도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스티커를 붙이셔야겠죠. 그냥 뭐 내가 만든 이미지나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패키지 공장이나 업체에 예를 들어서 가운데에 올려주세요. 요 정도 크기로 뭐 이렇게 전달해서 무료로 진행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항상 디자인과 제작 업체를 분리해서 진행을 하시면 이렇게 진행하시는 게 비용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소량 제작은 여러 가지 어떤 가공 공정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브랜딩에서 패키지의 의미와 역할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간단히 얘기해서 우리 제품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가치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가치와 철학, 여러 가지 뭐 많은 부분들이 입혀져 있는 게 바로 브랜딩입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곧 부가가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유통구조가 변했죠. 전에는 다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대부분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요. 온라인 유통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가장 먼저 고객과 만나는 제품을 제외한 어떤 그 수단은 바로 패키지가 된 거예요. 패키지는 tangible한, 그러니까 만질 수 있는, 제품을 제외한 만질 수 있는 유일한 마케팅이자 브랜딩 수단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패키지가 중요해졌죠. 패키지의 이 특이점이 있다면 정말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이에요. 자, 예를 들면 옆에 보이신 이미지에 뉴트로로 패키지가 새로워졌어요. 맛과 레시피는 동일하면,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제품은 똑같은 거예요. 패키지만 바뀐 거예요. 그렇지만 새로운 분위기를 낼 수가 있겠죠. 한 제품에, 하나의 제품을 팔 때 얼마에, 만들 때 얼마의 그 비용이 드는지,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패키지는 그만큼 유용성이 단위별로는 클 수 있겠죠. 다음은 패키지와 구매 관여도의 관계입니다. 패키지 디자인에 따라 구매 결정이 그렇게 아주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 그래도 뭐 약간은 영향을 받겠죠. 어느 정도. 반면에 패키지 디자인에 따라서 구매 결정이 별로 영향 안 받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대형 제품. 우리가 무슨 큰 엄청나게 큰 뭐 TV라던가 이런 제품을 사는데 패키지 디자인을 뭐 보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품이나 초고가 제품의 경우에는 그 상품하고 관계없이 무조건 패키지는 최고급 수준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패키지 수준이 바로 브랜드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패키지에 따라서 구매 관여도가 어떻게 영향을 받는가? 예를 들면 간단히 얘기하면 상품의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패키지는 이렇게 영향을 덜 미치는 편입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패키지는 영향을 좀 더 미치고요. 그리고 상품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아까 제가 대형 TV 말씀드렸죠? 커지면 커질수록 또 패키지가 영향을 좀 덜 미치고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좀 더 구매 관여도에 패키지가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브랜드가 돋보이는 패키지 디자인 법칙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후가공의 종류와 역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코팅이에요. 비닐이나 약품을 씌워서 종이의 취약성을 이제 보강해 주는 것인데, 이 코팅이 빛이 안 나는, 이렇게 비춰봐도 빛을 머금는 그런 느낌이 있다면 이제 무광 코팅이고, 반짝반짝 빛이 난다면 이제 유광 코팅입니다. 그리고 어떤 코팅은 이제 만져봤을 때 굉장히 부드럽네, 천 같네 라고 생각되시는 코팅이 있을 텐데, 그건 이제 벨벳 코팅이라고 합니다. 오버 코팅, 뭐 CR, UV 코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약품을 뿌리는 거예요. 비닐을 씌우는 게 아니라. 자, 박은 뭐 금박, 은박, 그리고 동박, 청박, 먹박, 백박, 색박, 홀로그램 박 등 여러 가지가 있죠. 내 브랜드에 맞는, 내 패키지에 맞는 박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 다음은 형압입니다. 엠보싱하고 디보싱인데, 엠보싱 같은 경우는 이제 볼록 튀어나오는 거, 디보싱은 이렇게 움푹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형압은 가장 고급스러운 후가공 중에 하나예요. 주로 이제 형압 같은 경우는 그래서 명함 같은 데는 굉장히 좀 많이 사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크 스크린은 여기 이제 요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런 틀이에요. 이거 이제 뭐 샤라고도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내줍니다. 모양대로. 그래서 잉크를 묻혀줘서 꾹 눌러주면은 이 종이나 여러 가지 매체에 이렇게 모양대로 달라붙게 되죠. 자, 그리고 에폭시 같은 경우는 여기만 빛이 나죠. 지금 여긴 빛이 안 나고. 실크 스크린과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이거 특정 부분에만 코팅 효과를 내는 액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만 좀 부각이 되겠죠. 에칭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뭐 금지나 은지 뭐 그런 어떤 종이들의 그 화학약품의 부식작용을 이용해서 이제 마치 이제 부식된 것처럼, 금속이 부식된 것처럼 가공해서 나타나는 방식인데, 뭐 이런 이 사진에서 보이는 이미지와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셨을 소상공인이 시도해볼 만한 눈에 띄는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뭐 슬리브라도 하는데, 이 띠지를 만드는 데는 사실 종이 한 장이니까 비용이 별로 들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성품에다가 이렇게 띠지를 둘러주면 실제 그 박스를 전체를 다 만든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스티커는 제작하는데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히 택배 박스를 내가 기성품으로 사용하더라도 우리 브랜드가 드러나는 스티커 하나 붙이는 거는 굉장히 이제 괜찮은 일이죠. 투입 비용 대비 효율이 아주 높은 일입니다. 요즘에 이제 트렌드가 친환경적인 트렌드를 많이 좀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골판지를 많이 사용하세요. 그래서 골판지로 박스를 만드시고 여기에 이제 실크 스크린으로 인쇄를 한다라고 하면은 꽤 눈에 띄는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접이식 박스들을 한번 이렇게 제작을 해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그냥 공장에서 나오는 양상 박스보다는 좀 더 특이한 박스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 시그니처가 될 종이 뭐 구조물 같은 걸 하나 곁들여서 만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친환경 패키지 트렌드를 말씀드릴 텐데요. 종이로 제작하는 경우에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서 떠올려 보시면 그냥 제품만 빼고 그 전체를 바로 버려버리면 됩니다. 뭐 분리수거 이런 것도 간편하고 쉽겠죠. 그리고 이제 인쇄도 친환경에 맞춰서 콩기름 인쇄를 많이 하는 추세예요. 종이를 코팅을 되도록 안 하는 게 좋겠죠. 코팅을 하지 않고 조금 더 두꺼운 종이를 사용해서 제품의 패키지를 제작을 한다면 좀 더 친환경적인 느낌을 주고 그 어떤 브랜드의 뭐 마음이랄까요? 정성이 전달이 될 수가 있겠죠. 안타깝게도 친환경 종이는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친환경 인증 마크가 바로 그 FSC인데요. 페이퍼 갤러리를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종이가 얼마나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지도 보시면은 아마 패키지 제작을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우리가 뭐 디자인의 어떤 측면에서도 그렇고 처음에는 되도록 단순하게, 그래서 옵션과 후가공을 최소한으로 줄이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어떤 것이 본질이고 어떤 것이 목적인지 생각해 보시고 그 본질과 목적에 충실한 패키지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멋진 패키지 계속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